제2절 법계의 성. 법계의 성은 하나이므로 이를 도솔천 부처님이라고도 하고 하나 부처님이라고도 하고 하나 법신 부처님이라고도 하고 법신 비로자나 부처님이라고도 하고 법신 부처님이라고도 한다. 법계의 성은 하나이다. 하늘에 있으면 능히 하늘이 되고 땅에 있으면 능히 땅이 되고 사람에 있으면 능히 사람이 된다. 오직 이 법계의 성만 믿고 심인을 깨쳐야 한다. 법신은 우주의 본체이며 만물의 본체이며 중생심의 본체이다. 우리는 우주의 진리 속에 에워싸여 부처님의 가르침 아래에 산다. 법신불은 우리의 생명체이니 믿음 없는 남녀는 썩은 종자와 같다. 법신 부처님의 광명은 장애 없이 사람과 법에 두루 비춘다. 법신 부처님의 광명은 시방세계를 비추어서 변재가 없으며 중생의 기연을 가리지 않고 평등하게 다 비춘다. 부처님을 한마디로 말하자면 각이라 하고 두마디로 말하자면 자비 희사라 할 수 있다. 법신 부처님은 사바세계를 비워서 극락으로 따로 옮기려는 것이 아니고 사바세계를 극락으로 만들려고 한다. 법신 부처님은 극락세계를 이 사바세계에 건설한다.